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 식재를 시작합니다. 자, 이쪽 보시는 곳은 저번 영상에 올린 10년생 뉴하노버를 모조리 캐고 지금 인디고 클시옵으로 교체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특히 이제 이와 같이 토경 재배는 한번 식재하면 다시 캐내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처음 식재하는 것보다 비용 면에서도 활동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품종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 영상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국내에 들어온 블루베리 품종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헷갈립니다. 자, 견학을 가면 그 농장에 있는 블루베리 품종이 다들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 또한 저희 농장에 오면 메도락과 인디고 클숍이 좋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저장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제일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저도 여기에 지금 벌써 3번 품종 교체합니다. 처음에 레비다이를 했습니다. 처음에 조생, 중생, 만생, 극만생 해서 늦게까지 팔려고 하다가 보니까 너무 힘이 들고, 또한 저는 거의 직거래 위주로 하기 때문에 장마 이후에 되면 시작이 되면 고객들이 점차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여기에는 레비다이를 모두 싹 교체를 하고, 여기에다가 이번에 품종 다 캐낸 푸낸 그 다 캐내고 다시 이제 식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보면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전화를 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저장성인데 처음에 공통점입니다. 열매가 크냐? 다 그부터 물어봅니다. 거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저장성이 좋냐고 물어봐야 하는데 오히려 거꾸로 열매가 크냐고들만 물어봅니다. 열매가 크다고 선택을 해서 지금 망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벌써 여기저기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3년 전에 열매가 크다고 해서 지금 심어가지고 벌써 곡소리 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앞으로 3년 있으면 또 그런 현상이 옵니다. 항상 중요한 것은 특히 노지에서는 저장성입니다. 저장성. 자, 열매 크기나 당도는 우리가 어느 정도 노력을 하면 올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장성은 그 품종에 대한 유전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품종 선택에 있어서 가장 우선시 해야 할 것이 이 저장성이라는 것을 특히 초보자분들이나 블루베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항상 1번이 저장성입니다. 거꾸로 크기를 생각을 하면 나중에 이와 같이 다시 캐는 사례가 발생합니다. 블루베리는 제가 늘 강조했듯이 한 번 심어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수확을 하려면 3년 걸립니다. 그러면 3년 그때 이것이 아니었다고 판단했을 때 이미 늦어버립니다. 그러면 그것은 다시 이 비용이 많이 들고 아깝기 때문에 캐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계속 반복됩니다. 지금 누구나 다 보면 뉴스나 이런 유튜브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아열대 기후로 이제 급격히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씨가 좋아진다는, 특히 6월 달에 좋아진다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안 좋아지면 안 좋아졌지 좋아질 확률이 없어집니다. 그만큼 세계적으로 기후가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품종 가을 식재에 이제 접어들기 때문에 항상 어떤 묘목상을 가든지 자, 저장성을 1번으로 생각을 하시고 항상 품종을 선택을 하셔야 실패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크기 위주로 하다가는 그거는 나중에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매가 너무 큰 것은 그게 함정이 있습니다. 그만큼 열매가 무름 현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장성, 특히 국내는 고온 다습입니다. 지금 6월달 같은 경우에 이제 장마가 이제 6월 20일 나오는데 지금은 비가 한번 오면 갖다 100mm 이상 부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해가 뜨면은 일반 해가 아니고 또 폭염입니다. 이와 같이 비와 폭염이 지속되다 보면 노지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수확을 해서 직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주로 이제 직거래는 택배 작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가을 식재나 내년에 하실 분들은 자, 1번이 저장성이다. 특히 노지에서 저장성이 검증되지 않은 품종들은 그거는 나중에 이와 같이 다 캐내는, 뉴하노버 같이 10년 된 거 다 캐내는 사례가 분명히 발생한다. 그것을 명심하시고 품종 선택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